안녕하세요. 바둑아이리온 채널의 켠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호돌이입니다.
바둑아이리온 채널은 바둑 중급 호돌이가 초급인 켠이에게 쉽고 재밌게 바둑을 알려주는 곳입니다. 바둑을 두고 싶었지만 그동안 막상 도전하지 못했던 분들은 저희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널명은 어, 저, 제 지인 중 한 명이 어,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한다고 하니까 일 초 만에 생각해서 알려줬는데요.
음,
어, 바둑이라는 이름이 이제 강아지의 애칭으로도 많이 쓰여서 친근하고 재밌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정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호돌이고요. 어, 바둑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는 그 고스트 바둑왕이라는 만화를 그 중학교 때 읽고 바둑에 좀 흥미를 갖게 됐고, 지금은 타이젬에서 한 칠 단에서 팔 단 정도 그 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취미로 해왔기 때문에 좀 그 가르치는데 다소 이제 좀 미흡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님은 어떻게 해서 바둑을 배우고 싶게 되셨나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바둑 두는 사람이 되게 멋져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배울지 몰랐는데 이제 호돌님이 알려준다고 해서 저렇게 어, 덥석 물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 첫 화에서는 네.
어, 잠깐만요. 이거 바둑판은 어, 어, 이거 되게 신기한데요.
아, <laughs> 네.
좀 뭐가 쓰여 있어요.
이건 제가 사 년 전에 이제 광화문에서 바둑 축제 할 때 다면기에 참가를 해서 그 기념품으로 이제 받아왔던 거고, 당시에 그 여기 이 써져 있지만 그 당시에 그 장두진 그 팔 단님과 그 다면기를 뒀었고, 당시에 이제 접바둑 두 점을 뒀었는데 어, 되게 아슬아슬하게 어, 그때 이겼었습니다.
음. 오.
<laughs> 굉장히 많이 봐주셨죠.
오.
그럼 이제 일 화에서는 그 일단 바둑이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그 집의 개념, 그 덤의 개념, 그리고 그 귀, 변, 중앙, 그리고 그 축, 장문 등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일단 바둑은 그 집이 많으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기본적으로.
음.
그런데 이제 흑과 백이 서로 번갈아 가면서 두는데, 일단 흑이 먼저 둬요.
음.
이게 서로 교선, 이 교선 하나가 한 집이에요. 음, 이거는 몇 집이에요?
음. 두 집이죠.
음, 이건 세 집.
음.
음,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상대방보다 집이 많으면 이기는 거죠. 음, 바둑을 둘 때는 이게 두는 방법이 있는데, 그 검지, 검지와 중지 사이에 돌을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이 교선 사이에 딱 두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이런 가운데다 두면 안 되고 이 교선에다가 이렇게 딱 두는 거지.
음,
네.
음,
흑이 또 먼저 두니까 이제 덤이라는 게 있는데 흑이 먼저 두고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두니까 먼저 둔 쪽이 유리하잖아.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덤을 줘. 그러니까 덤은 한국에서는 여섯 집 반, 켠씨가 오십 집을 얻었고 내가 오십육 집을 얻었다.
음, 음, 음,
이러면 최종적으로 켠님이 만약에 그러니까 백을 지었다면 오십육 점 오 집이 돼서 이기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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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 점 오 집. 반집을 이기는 건데 반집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한 집이라 그랬으니까 어, 음, 한 거?
음. 아니야. 반집은 무형의 집이야. 무승부를 방지하기 위해서 반집이라는 개념을 도입한 거지.
그러면 아까 육 점 오 집이라 그랬는데 그냥 칠 집 주면 안 돼요?
그러면 내가 일곱 집 그 유리하면은 일곱 집도 또 무승부가 나올 수 있으니까 안 되지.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영 점 오 집이라는 개념을 놔서 비기지 않게 승패가 어쨌든 갈리게 만들어 놓는 거지.
음, 그럼, 음, 그럼 여기 이 바둑판에서는 표시를 못, 못 하는 거구나, 표시를.
음, 표시를 안 하고 최종적으로 개가라고 해서 집을 전부 다 센 다음에 여섯 집 반을 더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백쪽이 한 수 늦게 두니까 그만큼 덤을 받는 거지.
이해했어.
음. 일본도 여섯 집 반이고 중국은 한 집 더 많아.
음, 어,
일곱 집 반. 그러면은 바둑을 이기려면 최대한 돌을 효율적으로 놔야 될 거 아니야.
음, 그 집을 많이, 어, 막 지어야 되니까.
어. 집을 최대한 많이 지어야겠지.
음.
그러면 어떻게 둬야겠어?
최대한 적은 돌로 지어야겠지.
그렇지. 그러면은 어느 쪽부터 두는 게 유리하겠어?
음, 끝쪽에.
그렇지. 그렇지.
음,
끝쪽을 이제 귀라고 불러. 귀.
음, 음,
이쪽이 이제 귀야.
음,
네 곳이 있지, 귀는.
음,
그러면은 내 쪽을 기준으로 상변, 아니, 그 사- 우- 위쪽에 오른쪽은 우상귀.
음, 음, 음.
이쪽은?
좌상귀,
어, 이쪽은?
좌하귀, 우하귀.
그렇지. 그래서 귀 쪽을 초반에 먼저 더. 왜냐? 이 귀 쪽에서 집을 짓기가 아주 쉽기 때문이지.
음,
돌이 두 개만 있어도 한 집을 만들 수 있어. 초반에는 귀를 우선적으로 두는 게 보통이고, 다음은 이제 변 쪽이지.
음, 음, 음.
변, 여기는 상변,
하변,
하변, 좌변, 우변.
좌변, 변. 음,
어, 이렇게 되고, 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이 세 개만 있어도 한 집을 만들 수 있어.
음, 음, 음.
왜냐면 이쪽은 막혀 있기 때문이지.
여긴 두 개, 여기는 세 개만 있으면 되는구나.
음. 귀를 두고 변을 어느 정도 둔 다음에는 중앙을 두는데, 중앙은
음,
돌이 네 개 필요해. 한 집을 만드는데. 그래서 사방팔방이 다 뚫려 있기 때문이지.
음, 음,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제 집을 짓기 쉬운 귀, 변, 중앙 이 순서대로 보통 이제 두게 되는 거지.
음.
음,
음. 처음에 둘 때 근데 막 이런 데 많이 두는데 여기는 여기 중앙 아닌가 여기도?
음. 아니야. 이쪽을 그냥 귀 정도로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이렇게 점, 진한 점이 있는 아홉 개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화점이라고 부르지.
음, 음,
화점.
음, 음, 음,
그 가운데 있는 거는 천 원. 그래서 총 아홉 개의 이제 화점이 있는 거지.
음,
그래서 그 이 화점은 이제 사에 사 이쪽에 보통 이제 많이 두, 두, 두지.
음,
음. 그래서 처음부터 좀 이렇게 이 선이나 삼, 뭐 이 선, 일 선에 두면은 굉장히 집을 짓기가 어렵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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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효율적이지가 않아. 이게 총 삼백육십일 호인데 십구 곱하기 십구니까. 그래서 초반에는 어느 정도 집을 지을 수 있는 정도. 그래서 보통 이제 삼 선과 사 선을 많이 둬. 이제 음, 삼 선을 이제 실리선, 사 선을 이제 세력선이라고 하는데,
음, 음,
그래서 보통 이제 바둑을 둘 때 뭐 이런 우상귀 화점인 거지. 음, 그래서 화점을 두거나 화점의 한 칸 밑 아래쪽 사, 사의 삼 이쪽 이제 소목, 여기도 소목이고 여기도 소목이야.
음, 음, 소목, 음,
두 곳이 있고, 그래서 보통 이제 바둑을 시작할 때 뭐 우상귀 뭐 화점을 뒀다 하면은 뭐 백은 뭐, 뭐 다른 쪽으로 뭐 변, 귀 쪽을 차지하면서 어 뭐 삼의 삼도 두긴 해.
음, 음,
근데 귀를 먼저 선점을 하지 보통. 뭐 이렇게 두고 이렇게 뭐 이렇게 시작하는 경우가 보통이지. 다음은 그 축이야.
음,
축은 아 축을 설명하기 전에 이제 돌이 하나 있으면은 이렇게 이거는 알지.
어,
만약에 흑이 여기를 뒀어.
어, 어,
그럼 이 돌이 어떻게 돼?
어, 죽어. 잡아먹혀.
어떻게 알았어?
음, 왠지 다 둘러싸여서 잡아먹힐 것 같아.
단수라고 하고, 단수가 된 돌은 이제 한, 하나만 이제 막히면은 먹히는 거야.
어, 어,
먹히는 거야. 그럼 이거는 몇 집이야?
한집.
아니야.
뭐?
죽은 돌 있잖아.
응,
죽은 돌을 내 돌, 돌통에다 넣어놔.
응,
그래서 이 돌통에다가 이렇게 넣어놓지.
응.
그럼 이건 나중에 백 집을 메울 거야. 이 돌로. 그러니까 상대방의 집이 한 집 줄어드는 거지.
아, 아,
그러니까 이게 한 집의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총 이거는 이제 두 집인 거지.
음, 음, 이해했어.
어, 그 축이 뭐냐? 축은 이렇게 된 모양에서 이걸 백을 살려봐.
음,
그러면은 나는 이걸 먹겠지.
이게 하나 있는데?
아니, 다 둘러싸였잖아.
그래도 여기 하나 아직 덜 둘러싸였는데?
그럼 이것도 다 둘러싸이면 먹히겠지. 근데 이 돌을 살려야 돼.
근데 아직, 아직 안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건 안 가져갔잖아. 아니, 그러니까 잘 봐. 이거를 살리려면 어디로 놔야겠어? 여기 내가 흙 두니까 이게 잡혔잖아.
음, 음, 여기.
그럼 이거 어디다 둬야겠어? 어, 그렇지. 그럼 난 또 이렇게 치면은 단수가 되는 거지.
음, 어,
또 여기 덮이면 잡히니까. 어.
음,
어, 그렇게 해서 계속 살려 나가는데 이게 쭉 가면은 잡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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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언젠가는. 어, 이게 축이야.
음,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이 돌을 살릴 수 있어, 없어?
이 상황에서?
어, 이 돌을 살리려고 나갔는데 결과적으로는 잡혔잖아.
어, 그럼 죽어.
어, 이미 이건 죽은 돌인 거야.
이렇게만 있어도?
어, 왜냐면 여기에 아무런 그런 지원군이 없을 때는 이거는 그래서 이게 축으로 잡힌 거야.
음,
만약에 이쪽 방면에 그 돌이 하나 있어.
음,
그러면 이건 뭐야? 이거를 축머리라고 해. 왜냐면 이게 쭈루룩 나가다가 여기에 닿으니까.
음,
그러면 당연히 축이 안 되겠지.
음,
그러면 이 돌을 살릴 수 있는 거지, 백은.
음, 음, 음,
어, 뭐 이쪽에 있든 이쪽에 있든. 그러면은 흑은 뭐 이런 쪽을 뭐 두면서 그런 축머리를 방해하는 전략을 쓸 수 있는 거지.
어, 음,
다음은 장문인데, 장문은 그런 이제 그물처럼 씌워서 상대방 돌을 잡는 거야.
음,
예를 들면 이렇게 끊어져 있어.
음,
근데 이 돌을 잡고 싶어.
음, 어,
흑이 한번 잡아봐. 자, 음, 이 백돌을 잡아봐.
잡아봐. 이, 얘만? 얘만?
어,
그럼,
어, 맞, 맞았어.
음,
어, 그렇지. 그럼 이게 나와도 이제 잡히는 거야.
오, 좋다.
음. 그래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그물처럼 씌우는 게 이제, 이제 장문인 거지. 근데 여기서도 축으로 잡을 수 있어.
음, 음,
예를 들면은 이쪽으로 단수를 쳐도 이렇게 나가도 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쭉 가서 게 되겠지.
음, 그치. 음,
이쪽도 마찬가지고 나가도 이렇게 단수를 쳐서 나가면은 축이 돼서 잡히는 거지.
음. 그럼 장문은 축의 일종이야?
아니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은 여기 아무 돌이 없으니까 축으로 잡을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뒀을 때 백이 이쪽에 축머리를 활용했을 때 나가면은 다시 또 잡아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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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다시 잡아야 되거든. 장문을 애초에 씌우면은 이 축머리랑 상관이 없지.
음. 아, 그렇네.
그냥 안전하게 잡, 잡아둔 거야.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장문의 이게 좋은 점인 거지.
음. 아, 대칭인 게 다 장문이라고 보면 되나?
상황에 따라 달라. 이 모양도 있어. 그러면 흑이 흑으로 이 두 점을 잡아봐. 장문으로 잡아봐.
아, 이런, 아, 으, 아,
이미 이제 이걸 잡을 수 없어. 어, 이미 못 잡아.
이렇게 하면.
그럼 난 다시 나가야지. 이러면 이제 완전 탈출이 된 거지.
음, 언제, 그럼 어디를 놨어야 되는 거야?
잡을 수 없어.
다시 해볼까?
그래.
그래. 그럼,
이게 좌우에 대칭이 되는 장소에다 놓으면 돼. 그렇지. 이제 잡, 잡힌 거야.
음,
어, 내가 뭐 여길 놔도 단수, 어, 그래 먹어볼래?
음, 오, 그렇네. 둔 거 맞아? 여기 맞아?
어, 맞아. 아주 기분이 좋은 거지.
아, 음.
그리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야.
어?
여기, 여기 둬서 잡은 거잖아.
내가?
어,
아니야, 나 여기 뒀는데?
아니야, 여기 뒀어. 아까 처음에 여기 둬서 틀렸잖아.
아,
그럼 이건 몇 집이야?
근데 사 집.
아니지, 여기, 여기.
아, 팔 집.
그렇지. 여덟 집. 음.
그래, 여덟 집.
어, 이렇게 이거 네 개 잡았으니까 이건 나중에 백 집을 다 메울 거야. 그럼 백 집에 네 집이 줄어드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이럴 때는 그 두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정도? 이렇게 그렇게 하면 이건 이제 자폭하는 거니까.
아, 어.
어, 어, 이런 식으로 두고 해서 뭐 버리는 거지. 이게 잡힌 돌이야, 거의.
음. 근데 약간 지금 직관적으로 여기다 두긴 했는데 뭔가 뭐, 뭐, 어디에, 어디와 어디에 뭐 교점에 둬야 된다 뭐 그런 거가 있을까?
어, 어. 돌이 또 어느 곳에 또 놓여져 있느냐에 따라 다른데 보통은 여기와 여기가 이렇게 연결되는 곳? 어, 근데 더 이게 넓으면은 또 안 되지.
아,
다음 이제 환격. 이런 모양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음,
백이 이렇게 뒀어. 여기서 저 백, 흑 이 두 돌을 이제 만약에 백이 두면 이 돌을 잡을 수 있어.
음, 음, 그렇겠지.
어, 한번 둬봐.
그래?
이거 단수인데? 나, 나 이거 이렇게 어? 어? 왜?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어, 굳이 여기다 둘 필요는 없고 바로 이게 단수가 돼.
아, 그러네.
놓으면 돼.
어?
왜?
놓으면 된다고?
이게 단수잖아.
지금?
백으로 둬봐.
오,
어, 그럼 이 세, 세 점 잡힌 거야. 다 둘러싸였으니까.
어, 응,
그지? 그러니까 환격이 뭐냐. 지금 내 돌이 이게 들어가는 순간 단수의 모양이 돼서 흑이 잡을 수 있는데, 근데 잡는 순간 흑도 단수 모양이 돼서 백한테 또 이렇게 잡히는 거지.
응, 음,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게 잡힌 돌이야. 어, 이거 이제 환격으로 이 돌을 잡았다고 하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면은 여기다 안 두고 여기다 둔 게 맞았어?
맞지. 이거는 이게 단수이긴 한데 이건 이제 이으면은 끝이잖아.
음. 만약 여기다 뒀- 뒀다면. 어, 그렇지.
어, 이런 모양이 뭐 좀 나오지. 두다 보면 이런 식으로 됐을 때도 마찬가지지. 백이 여길 두면은 이거 환격으로 잡는 거지.
음.
여기까지가 이제 환격. 좀 알겠어?
어, 좀 어려운데 실전에선 잘 모를 것 같아.
그래?
재미, 재미는 있는데. 축은 알겠어.
응.
축과 장문은 이 모양으로 알겠어.
어.
근데 환격은 음, 이게 환격인지 아닌지 모를 것 같아.
어, 한번 이제 반복하다 보면은 익숙해질 거야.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울 거는 다 끝났어.
다음 시간에 뭐 하는 거야?
어, 다음 시간에는 사활. 사활이 뭐야?
음, 사활을 건다.
그렇지. 사활은 돌의 그런 삶과 죽음.
음,
돌이 어떨 때 살고 어떨 때 죽는지를 공부하게 될 거야.
음. 어, 기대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